태양 앞에서 지구는 먼지 같고 화소처럼 모여 빛을 내는 점들이 바로 별이다.
이 밤하늘에 어마어마한 별이 있잖아. 그런데 해가 탁 뜨면은 별이 다 없어지지. 싹 없어져 버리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지금 뭐 내가 잘났다 뭐 어쩌고 산업이 많이 있지만 신이 한번 등장하면은 하나도 보이지가 않는 거야. 하나도. 전부 다 지 잘났다고 샀지만 신인이 딱 등장하면은 이 UPS, GPS는 없는 거나 마찬가지야. 알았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지구가 작은 거야. 지구보다 태양이 180만 배 크거든. 말이 180만 배지. 두 배만 커도 얼마나 커? 10배만 커도 얼마나 커? 180만 배야. 180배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커. 근데 부피로는 300만 배가 커. 태양은 빛이 나기 때문에 그 오로라 넓이가 있어요. 그걸 전체 무게는 180만 배지만은 전체 부피는 300만 배야. 엄청나죠? 이게 태양이면은 지구는 여기에 미세한 먼지 하나와 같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가 테레비가 요새 300만 화소가 있지? 300만 개의 점이 찍혀가지고 글자가 나타나고 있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그 옛날에 신문 보면 점이 착착착착 찍혀 있죠? 사진에 보면. 그게 자세히 보면 얼굴이야. 멀리서 보면 얼굴인데 가까이 가면 전부 점이야. 내 말 이해가죠? 그게 화소라고 그래. 화소. 빛을 내는 물체야. 그게 별이야. 그 별이 300만 개가 모이면 그 태양이고 한 개가 있으면 지구야. 지구 참 작죠? 그래도 비행기로 스물 몇 시간을, 30시간을 가야 지구 한 바퀴를 도니까 얼마나 넓어. 여기서 하와이까지 직선거리는 8시간 걸려. 비행기로. 그죠? 하와이까지 8시간이 걸리지만은 미국까지는 16시간이 걸려. 하와이가 미국하고 한국 중앙에 딱 있단 말이야. 태평양 바다 가운데 있죠? 딱 한국과 미국의 센터포드 중앙에 센터포드에 딱 있단 말이야. 알았죠? 그래서 우리가 천상열차 분야 지도를 내가 우주열차 분야 지도를 왜 그랬냐? 내가 백궁을 갈 때 GPS가 가지고 갈 수 있을까? 없어요. 그리고 속도가 우주선 속도로 갈 수 있을까? 빛의 속도로 갈 수 있을까? 빛의 속도로는 가려면 몇 년 걸려? 120억 년. 120억 년을 날아가야 백궁으로 가. 여러분 나중에 백궁 갈 때 120억 년 거리를 가는데 그게 무슨 120억 년이야? 빛의 속도로 갈 때 120억 년이야. 비행기 타고 가려면 숫자를 계산할 수가 없어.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도. 진짜 멀죠? 빛의 속도로 가야 1초에 30만 킬로를 가야 세상에 120억 년을 1초에 30만 킬로 날아가야 백궁이야. 근데 그걸 매일 왔다 갔다 하죠? 여러분들은 그게 꿈 같은 이야기지. 근데 그게 실제야.